자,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패션 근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람마다 이 패션 근육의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실제 친구들은 아, 니 정도 몸은 너무 과하다, 제 운동 파트너 유난히 정도 몸이 패션 근육이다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많고, 그러니까 이 정도 몸이면 적당히 보기 좋은 패션 근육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제가 딱 제 생각에도 제 몸이 현재 패션 근육에 적합하게 어, 자리 잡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패션 근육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패션 근육의 기준이 잡혀 있어야겠죠. 뭐 사람마다 다들 기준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바람직한 패션 근육의 기준은 여자들한테는 약간 좀 어, 과하다라는 평가를 듣는데 헬창들 사이에서는 어, 그냥 몸 이쁘네, 보기 좋네, definition 좋네 정도의 소리를 듣는 몸이 패션 근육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 몸이 되었을 때 인터넷상으로는 여자들이 어, 좀 과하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실제로 만났을 때는 굉장히 보기 좋은 몸이라고 칭찬을 하더라고요. 남자들 기준에서는 한 여론이 반반 정도로 갈리는, 그러니까 어, 니 정도면 패션 근육이지 라고 하는 경우와 절반은 어, 몸이 너무 큰 편이지 라고 갈리는, 한 이 정도 수준에 걸쳐 있으면 제가 생각하기에 어느 정도 패션 근육의 기준에 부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패션 근육을 만드는 운동 원칙은 기본적으로 운동을 잘 해야겠지만은 한 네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대근육 위주로 운동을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삼 대 운동, 사 대 운동, Big Muscle Seven이라고 불리는 그런 운동들 위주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패션 근육을 만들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팔만 막 집착을 한다고 쳐볼게요. 소근육인 팔만 계속 집착을 해서 운동을 하면은 우리의 전체적인 프레임이 어, 골고루 비율이 고르게 발달하지가 않습니다. 가끔씩 보시면은 헬스장에서 이것만 해가지고 가슴은 완전 빈유고 등도 뭐 별로 없어, 별거 없는데 팔만 반팔 입었을 때 좀 큰 사람들이 있어요. 그 몸은 반팔 입었을 때는 어, 운동 좀 했나 보다 싶은 인상을 줄 수 있는데 까놓고 보거나 옷을 입거나 이랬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핏감과 비주얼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근육 위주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소근육은 어깨만 좀 더 신경을 쓰자. 자, 우리가 대근육이라고 하면 딱 직관적으로 와닿으실 거예요. 큰 근육 부위입니다. 가슴, 등, 하체 이렇게 대근육으로 보시면 되는데 소근육이라 하면 팔, 어깨 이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헬스를 하면서 키우는 소근육 중에서 팔과 어깨, 그중 소근육 운동은 우리는 단언컨대 어깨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어깨 자체가 소근육이기 때문에 볼륨감이 그렇게 잘 커지지가 않는 부위예요. 그래서 어깨 같은 경우에는 계속 모자람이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대근육 위주로 운동을 하되 두 번째 원칙은 반드시 소근육 중에서 어깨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라. 자, 그리고 세 번째 원칙은 상체 중에서는 등은 더 빈도수를 많이 가져가라 입니다. 전반적인 상체의 프레임을 넓히고 어깨가 넓어지고 적당히 보기 좋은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너무 가슴 근육에만 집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등에 처음부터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보기 좋은 몸과 근육을 얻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운동 원칙은 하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인데, 하체는 어, 주 일 회만 해도 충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디빌딩에 꽂힌 하체다, 뭐 하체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 이러면서 남성 호르몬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그냥 잠 잘 자고 잘 드시고 운동 외적인 것들을 잘 유지를 해주시면서 하체 운동은 주 일 회만 해도 너무 하체가 삐쩍 마른 상체충 소리를 듣지 않는 몸을 만들 수가 있고, 우리가 보기 좋은 몸, 패션 근육, 핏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하체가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많은 보디빌더 분들이 하체가 뭐 중요하다, vlog든 유튜브든 어디서든 설파를 하고 다니지만 그거는 보디빌딩 종목에서 경쟁하는 그분들의 입장인 거고, 일반인들의 입장에 있어서는 하체는 주 일 회만 해도 충분합니다. 결국에 우리의 심미적인 요소를 결정하는 것은 일반인 기준에서 바로 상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인 분들은 어, 운동을 주 삼 회에서 사 회, 오 회 뭐 이 정도 할 텐데 그 중에 상체가 빈도를 다 가져가야 되고 주 일 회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주 일 회만 하체 운동을 해도 충분하다. 대신에 할 때는 하체 운동을 좀 빡세게 해줘야 너무 상체만 크고 하체는 삐쩍 마른 그런 상체충 소리를 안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케이, 지금 밖에서 어, 좀, 오늘 좀 춥네요. 어, 추운데 뭐 이런저런 이야기 좀 씹으려봤고 어, 이제 구독자님이랑 운동을 하러 갈 거거든요. 지금 또 이동합니다, 바로. 아, 그리고 제가 요즘 좀 즐겨 보고 있는 게 넷플릭스에서 리미트리스가 요즘 넷플릭스를 통해서 보고 있거든요. 영화로도 나왔었는데 어떤 알약을 먹으면 뇌, 우리가 뇌의 백 퍼센트를 쓰지 못하잖아요. 근데 이 뇌의 신경을 확 열어줘가지고 백 퍼센트를 쓰는 그 약을 복용함으로써 이제 일어나는 일들을 다룬 재밌는 영화였는데 드라마로 나왔고 시즌 원 완결이 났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통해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또 뭐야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한테 영상을 추천해줬는데 나는 가수다 라는 프로그램의 오이이 대첩. 다들 나가수라는 프로그램을 아실 거예요. 제 동년배라면. 오이이 대첩이라 해가지고 오월 이십이일에 말도 안 되는 라인업의 가수들이 말도 안 되는 곡들을 부른 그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제 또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해줘가지고 하, 늦잠 잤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일어났고, 원래 아침에 유난이랑 운동하려 했는데 마침 유난히도 늦잠을 자가지고 역시 유난이다. 그래서 저는 일어나자마자 아까 아침을 먹었고요. 아침은 항상 먹듯이 닭가슴살 볶음밥이랑 계란 이렇게 먹고, 지금은 편집하다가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좀 애매해가지고 이거 닭가슴살 갈비맛 만두 소시지 하나 구워서 간식 겸으로 이게 먹을 거고, 견과류. 그리고 이제 제 엑스에너지 그 할인 코드가 변경이 됐거든요. 원래 이렇게 내추럴 강산, 영어로 내추럴이었는데 내추럴 유튜버 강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as his intern. All I had to do was stick around in the company where he works.
간다.
I've tried, written down the words to say.
<laughs> 손, 손 붙잡아.
It is time. I've been waiting five days to explain how you make me feel inside, baby.
오케이.
Got it all figured out. Wanna do this right. There's no doubt in my mind, baby. You're
어, 비켜줄까? 이거 사진 찍을래?
아니, 아니 사진 아니, 니 찍는데. <laughs> 뭐야 이거 살인 미소. <laughs>
주면서 공유기 받아오고 그래서 이게 또 와이파이 되고.
어. 나이 안 맞는데 그냥 부자.
음.
어. 왼발에 왼 뒤쪽에 스탠스 주고. 구독자님 만났거든요. <laughs> 예상보다 일찍 오셔가지고 조금 어색하게 앉아있다. 여기는 핸즈커피입니다. <laughs> 저 구독자님 만났거든요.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laughs> 너무 어색한데.
안녕하세요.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음. 간단하게.
부산 개금에서 <laughs> 운동하고 있는 네, 구독자 중에 한 명입니다.
운동 경력은 군대에서 시작을 하셨고 같이 운동하면서 한번 죽어볼 준비돼 있어요.
일 년 반. 네. 네. 아, 당연하죠. 예. 그럴 각오로 왔습니다.
와, 어, 소리 완전 지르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커피 마시고 같이 운동하러 갑시다.
네. 예.
예. 이런 이런 거 한번 딱 해주시면 뭐 손 손 가시죠 뭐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laughs>
와.
야, 오늘 재훈이라는 친구랑 운동 잘 마쳤고 오늘 후기 한번 말해줘. 부담 없이.
어, 일단 운동에 대해서 진짜 빠삭하게 잘 아셔가지고 제가 몰랐던 부분 너무 마, 잘 짚어주셔서 네. 아, 그리고 많이 배워갔습니다. <laughs>
지금 보충제는 어디다?
그중에 에스에너지.
<laughs> 지금 먹고 있는 제품은?
아, 아, <laughs>
엑스에너지. 아. <laughs> 제가
많이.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